알잖아, 우리 스타일. 망향 휴게소 스타일 알잖아. 천안에 있는 거. 알잖아, 우리 스타일. 알지? 어?
약 1km 앞 시속 110km 이동식
성님, 1km 앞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이동식 단속 구간이래. 와, 비 겁나 많이 온다. 야, 날씨 또 추워진다며.
약 500m 앞 시속 110km
내일 추워진다며.
500m 앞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과속
아이고 히어뜨컨광 대맹생이 뱅뱅 돌아붙여.
어려운 시대야.
휘크니 돌아보는 디우다기. 호설식당 110km 이동식 과속 단속하는 데는 맹심 없어.
친구야, 고생하고.
약 1km 앞 시속 110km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인협 1km 앞 110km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약 500m 앞 시속 110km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500m 앞 110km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추워. 씨,
호설식당 110km 구간 단속 끝났수다.